안녕하세요. 쭉쭉빵빵 다육이 엄마입니다. 여기 다른 매장에 누가 가보라고 소개시켜줘가지고 여기 이렇게 작품성 있는 다육이들이 많다고 해가지고 금들도 많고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 매대에 있는 아이들 밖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요 아이가 천후엽 변경이에요. 천후엽 변경. 이렇게 온슬로우. 이렇게 보라공주예요. 보라공주. 보라공주 잎이 이렇게 얇네요. 아주. 밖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물이 여름이라 한여름이라 물을 지금 굶기고 있나 봐요. 군자. 군자. 요 아이는 사시사철 이런 색깔을 띈대요. 플로레센스, 플로레센스. 여름에도 겨울에도 <laughs> 봄에도 사시사철 그리고 이렇게 이런 색감을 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복면금처럼 가해가 떠래요. 핑크루비예요. 핑크루비. 얘가 색감이 이렇게 옥색을 띠면서 끝에가 이렇게 핑크핑크하네요. 롤리폴리, 롤리폴리. 버클리, 버클리. 버클리 잎 끝에 프릴도 한번 보세요. 가해가 이렇게 분홍분홍 라인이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. 아미스타. 색감 좀 보세요. 색감. 하늘색 색감이 이렇게 곱게 곱네요. 가임랑. 가임랑 제품이에요. 가임랑이고요. 운둘라타, 운둘라타. 요 아이는 입전이에요. 입전. 입전이 이렇게 다져지고 있네요. 분생으로 많이 다져진 아이예요. 이렇게 릴리피드, 릴리피드, 법사. 요렇게 샴페인도 이렇게 짤막하게 다져져야 그 오래된 아이인가 봐요. 이렇게 짤막하게 다져진다네요.
네. 얘 이름이 뭐죠? 아, 예, 앙팡금, 앙팡금. 앙팡금. 요 아이가 샴페인인데 잎장이 굉장히 짧아요. 얘 좀 보세요. 프링글스 블루 철화.
프링글스.
브링클스 블루 철화. 철하고 요런 데는 또 쌩얼이 나왔네요. 화분이랑 한번 보세요. 브링클스 블루 철화. 예, 이 아이가 린드시아나. 린드시아나. 을녀심철화예요. 을녀심철화. 끝에가 아우, 을녀심철화. 요런 아이들도 금이네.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메치스, 아메치스, 아메치스. 이렇게 수연이 석연아, 온슬로우. 요 아이가 레몬로즈예요. 레몬로즈, 레몬로즈. 이제 얘네들이 노랗게 물든다네요. 이렇게 레몬 색감으로. 레몬로즈. 이 아이가 라울이랑 비슷한 로치예요. 로치. 이 로치가 라울보다 좀 가격이 비싸죠. 얘네들이 아주 마디게 아주 자라는 게 더디대요. 얘네들이. 미파. 끝에 핑크핑크 물드네요. 이 아이가 베이비 핑거. 이 아이가 누다예요. 누다. 누다인데 저희 집 누다는 잎장이 아주 도톰하거든요. 물을 조금씩 줘가지고 잎장이 아직 아주 도톰한데 여기는 잎장이 그냥 굉장히 얄팍해요. 한번 자세히 봐보세요. 여름에 물 거의 안 준대요. 아예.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물 주면 여름내 굶긴다네요. 그래가지고 잎장이 아주 아주 종이장 같아요. 누가 얘 보고 누다라고 안 할 것 같아. 이 여름에 세상에 이 밖에서 햇볕 많이 봐서 얘네들이 아직 그래도 물이 많이 들었네요. 저 안에 들여놓은 아이들은 차광막을 해가지고 물이 다 빠졌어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